안녕하세요. 오늘 저 작업실 거의 막 공개된 적이 없거든요. 치워야 했는데 계속 미루다가 오늘 이런 거 치우면서 저희 작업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예. 이건 촬영하기 위해서 더럽게 해놓은 거니까 감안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나의 벤츠들. 평소엔 거의 이거 많이 신어요. 우기 형이 계속 욕하는 신발인데 왜 샀냐고. 아, 이게 중고거래에서 구한 건데 개그맨 홍동명 씨 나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이 <laughs> 파신 건데 보기만 해도 이뻐가지고 그냥 예. 작업실입니다. 기영이 형 옷 전 좋아해요. 근데 너무 커요. <laughs> 고등학교 때부터 버벌진트, 스윙스, 비프리를 너무 좋아했거든요. 이게 스윙스 형 공연 가가지고 사인 받은 거예요. 아 진짜 형 진짜 팬입니다. 그래서 아 진짜 사인 하나 해주세요. 대충 하죠. 솔직히 대충 했죠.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음료수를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. 이런 것도 막 굴러다니고 아이고. 근데 청소를 굉장히 잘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. 특히 스윙스 형이 뭐라고 하는데 스윙스 형이 더 못하거든요. 그 형은 아줌마 불러서 하거든요. 그래서 귀찮다 근데. 그 깜짝 놀라서 동현 MC 그리가 제 코스프레를 하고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귀엽고. 예전에 저가 랩을 스윙스 형 막 맨날 따라하고 이런 거잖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된다는 게 너무 고맙죠, 저는. 그리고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그거를 비 올 때마다 다 하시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 내 꿈꿔오던 게 되는 거가 그냥 그게 제일 기쁜 것 같아요.
촬영 시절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내가 말 잘하구나 그 생각. 그리고 아 이걸 통해서 제 생각을 전해줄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길이 보여져가는 모습. 초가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어둠 사라져가고 이런 느낌. 예. 가시형 C.O.D. 예.